이번에는요, 면발 뽑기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작품 보실 거 없고요. 엄청 못 만들어서요. 보실 게 없는 것 같아요. 이거는요, 제가 흐르는 점토를 일단 만들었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흐르는 점토를 만들었는데요. 흐르는 점토로 면발 뽑기를 해봤어요. 생각이 나더라고요. 지난번에 양띵님께서 면발 뽑기를 하셨는데 슈렉손이 되시고 또 면발 뽑기도 안 됐다는 사실을 알고요. 흐르는 점토를 만들어봤어요. 이게 잘 늘어나거든요. 네, 좀 전에 만들어서 쫄깃쫄깃해요. 만졌을 때 쫄깃쫄깃하네요. 물 조금 넣어보겠습니다. 네, 일단은요. 흐르는 점토 만드는 법은요, 시간이 없어서 지금 못 해드릴 것 같아요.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흐르는 점토를 일단은 배워보시기 바랍니다. 저도 좀 전에 해가지고요. 동영상 5번씩 연속하면서 했어요. 먼저 흐르는 것부터 보시죠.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는요, 잘 모르겠어요. 어머, 어머. 아이클레이라 튀네요. 지금은 안 흘러요. 물기가 좀 없어가지고요. 네, 안 흘러요. 흐르게 좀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물을 넣어보면은 흐르지 않을까요? 소다를 넣어봐야 되나요? 어쩔까요? 일단 소다를 꺼내러 가려면 엄청 오래 걸릴 거고요. 네, 그냥 물이 좀 빠지면요, 면발 뽑기가 될 것 같아요. 늘어나는 것도 더 잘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어우, 박았어요. 네, 확실히 충분히는 늘어나네요. 면발이 돼요, 이게. 안 될 줄 알았거든요. 되네요. 지금도 면발이 벌써 만들어졌어요, 이렇게. 자세히 보면 면발 같기도 해요.
되게 신기하거든요. 자세히 보시면 면발이에요. 전 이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 되게 신기하거든요. 면발이 지금 엄청 많아요. 어머, 되게 신기한 게 이게 정말 면발 뽑기가 되네요. 제가 지금 추천하고 싶은 건요, 양띵님이 이걸 만드셔서 해보셨으면 좋겠네요. 어머, 좀 떨어뜨렸는데 그래도 면 모양은 여전하네요. 네, 다시 뭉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소다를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소다가 부족해서 그러는 것 같기도 하니까. 소다는 다음에 넣어볼 거고요. 정말 신기해요. 전 처음에 이걸 본 다음에 깜짝 놀랐어요. 해봤을 때 정말 이게 면발이 되는구나 하면서 깜짝 놀랐어요. 면발이 보이시나요? 이거 보세요. 면발이에요, 다. 면발이 진짜 돼요. 양띵님에게 계속 추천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. 방금 카메라 죄송했습니다. 네, 진짜 면발이 진짜 잘 뽑히네요. 양띵님은 꼭 한 번쯤은 해보실 거라고 믿어요. 잠시만요. 네, 그래서 이제 이거는 했고요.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이 출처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유튜브 가셔서 난 출처 확인하세요. 출처를 자세히는 모르겠거든요. 네, 그래서 출처 못 알려드려서 죄송하고요. 네, 흐르는 거 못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. 이제 카메라 조절 잘 못해서 죄송하고요. 네, 죄송한 점이 많네요. 네, 구독하기, 즐겨찾기, 추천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봬요.